우리 갓난 할머니가 학교 가는 길입니다. 또 점심시간에 친구들과 맛있게 나눠 먹을 뭔가가 이 검정 봉투 안에 또 들었겠죠? 자, 할머니가 학교 가는 길입니다. 코스모스가 피어있죠? 와, 예쁘다. 저 멀리 집도 보이고 우리 갓난 할머니 얼굴 좀 볼까요? 와, 설레는 얼굴입니다. 학교 가는 길. 갓난 할머니는 오래도록 고이 간직한 고운 꿈길을 걷고 있습니다. 중학교도 가고 고등학교도 가고 대학교도 가고 할머니는 한평생 꿈꿔왔던 고운 꿈길을 걸어가고 있습니다. 우리 할머니 초등학교 지금 1학년인데 꿈을 꿉니다. 무슨 꿈을 꿀까요? 중학교도 가고 고등학교도 가고 대학교도 가는 꿈입니다. 우리 갓난 할머니 한평생 꿈꿔왔던 그 꿈이 이루어졌을까요? 짜잔! 우와! 우리 갓난 할머니 대학교 졸업장 따셨습니다. 멋지죠? 대학교 학위 수여식. 우리 호랑이 할아버지도 예쁘게 양복을 입으셨네요. 멋지다. 할머니는 1학년 끝.